와, 진짜 대박. 일본에는 포켓몬 카페가 다 있네. 먹을 거부터 싹 다 포켓몬. 아, 진짜 가보고 싶다. 우와.
천국이네, 천국이야. 아우, 뭐가 천국이야?
아빠, 나 일본 보내줘.
일본? 일본은 갑자기 왜?
아니, 일본에 포켓몬 카페가 있대. 완전 궁금하지 않아?
아빠는 어제 시우가 본 받아쓰기 점수가 더 궁금한데.
아, 그거? 100점!
진짜?
에서 빼기 90점.
그럼 10점?
난 참 한결같은 사람이야. 그치?
받아쓰기 10점 받았으면서 무슨 일본을 가자 그래?
어차피 일본 가면 우리나라 말 쓰지도 않는데 받아쓰기 점수가 뭔 상관이야. 일본말만 잘하면 되지.
너 일본말 잘해?
나 일본말 잘하거든.
진짜? 한번 해봐.
닭광, 난닝구, 나와바리, 돈까츠.
그게 뭐야?
아빠, 우리 일본에 있는 포켓몬 카페 가보자. 응?
아니, 무슨 포켓몬을 보러 일본까지 가.
아빠 임영웅 좋아하지?
임영웅? 아빠랑 엄마는 임영웅 엄청 좋아하지.
만약에 임영웅 콘서트가 일본에서 하면 어떻게 할 거야?
가야지. 무조건 가야지. 아마존 정글에서 해도 무조건 가야지.
거 봐. 나한테는 포켓몬이 임영웅이라니까. 똑같아.
그게 어떻게 똑같아? 임영웅은 임씨고 포켓몬은 포씨인데.
그게 뭔 소리야.
그냥 포켓몬 만화나 봐. 무슨 카페까지 가려고 그래.
가면 벽이랑 바닥도 다 포켓몬이고 먹을 것도 싹 다 포켓몬이래.
포켓몬 카페가 그렇게 가보고 싶어?
응, 엄청.
그래, 그럼 포켓몬 카페 가자.
진짜? 진짜 가는 거야?
그럼 아빠가 데려가 줄게.
와, 아빠 최고! 이게 뭐야?
포켓몬 카페에 오신 친구 환영합니다.
여기가 지금 포켓몬 카페라고?
네, 저 뒤에 포켓몬 그림들도 붙어 있잖아요. 지금 장난합니까? 저희 포켓몬 카페 코스 요리가 있는데 그걸로 하시겠습니까?
아, 네네. 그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포켓몬 특제 촛불부터 켜드리도록 할게요.
응? 포켓몬 특제 촛불? 이게 왜 포켓몬 특제 촛불이에요? 그냥 촛불인데.
거기 불이 붙어있죠?
촛불이니까 당연히 불이 붙어있죠.
저 불은 그 리자몽 꼬리에 있는 불로 붙인 겁니다.
응? 리자몽 꼬리에 있는 불?
이름하여 리자몽 특제 촛불.
이 불을 리자몽이 붙였다고요?
네, 저희 카페 직원이에요.
리자몽이 이 카페 직원이면은 지금 여기 있겠네요. 리자몽 좀 불러주세요. 한번 보게.
아, 오전 근무라 벌써 퇴근했습니다.
아빠, 이거 너무 억지 아니야?
어휴, 아빠라뇨. 전 이 포켓몬 카페 매니저 한지우 매니저입니다.
한지우? 그 포켓몬스터 주인공?
네, 그게 저예요.
그러기에는 나이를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 그 친구가 알고 있는 건 제 어릴 때 모습.
아, 네네.
자, 그럼 식사 전에 그 포켓몬 특제 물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포켓몬 특제물? 아니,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저희 포켓몬 카페에서만 마실 수가 있는 물이죠.
무슨 물이지?
포켓몬 특제 물입니다.
이거 그냥 물인 것 같은데.
그냥 물이 아니에요. 그건 꼬부기가 쏜 물입니다.
네네? 꼬부기가 쏜 물이라고요?
이름하여 꼬부기 특제 물.
말도 안 돼!
저희 카페에서는 그 꼬부기가 정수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꼬부기가 정수기야.
한번 마셔보세요. 그 물에서 꼬부기의 향이 날 거예요.
뭔 소리야?
어떠세요?
아무 향도 안 느껴지는데요?
정확히 느끼셨습니다. 꼬부기한테는 아무런 향이 나지 않거든요.
아, 거짓말하지 마!
꼬부기 향 맡아본 적 있어요?
아니, 뭐 그런 적은 없는데.
거봐요. 꼬부기는 향이 없습니다.
아, 네. 뭐 그렇다고 쳐요.
그럼 식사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나올 음식은 포켓몬 특제 김밥.
포켓몬 특제 김밥이요? 이건 아무리 봐도 그냥 파는 김밥 같은데 이게 왜 포켓몬 특제 김밥이에요?
그 안에 그 파란 그 야채 같은 거 보이시죠?
네.
그게 바로 이상의 풀 등에 있는 풀이에요.
응? 이게 이상의 풀이라고요?
이름하여 이상의 풀 특제 김밥.
아니, 그러면 이게 지금 시금치가 아니라 이상의 풀 등에 있는 그 풀이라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뭔가 좀 이상하네.
이상의 풀이니까 이상하죠?
이상의 풀도 이 카페 직원이에요?
네, 월급으로 제가 물을 주고 있는데, 그 물은 꼬부기가 쏜 물을 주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그 김밥 한번 드셔보세요. 풀맛이 어떠세요?
그냥 시금치 맛인데.
네, 맞아요. 이상의 풀한테는 원래 그 시금치 맛이 나거든요.
뭐라고?
그래서 저희 카페에서는 그 이상의 풀을 시금치 풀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아빠, 이제 그만해도 돼.
아유, 아빠라니요. 저는 한지우 매니저입니다.
아, 그럼 다음엔 뭔데요?
다음은 포켓몬 특제 컵라면입니다.
이게 포켓몬 특제 컵라면이라고?
네, 그렇습니다.
아니, 이건 누가 봐도 마트에서 파는 그냥 꼬리곰탕. 이것도 쓴 거네, 이거. 이거 그냥 그거잖아요, 컵라면.
그건 그냥 꼬리곰탕이 아니에요. 바로 나인테일 꼬리로 만든 꼬리곰탕이에요.
응? 뭐라고?
저희 포켓몬 카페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나인테일 특제 꼬리곰탕.
아니, 그러면 나인테일 꼬리를 뜯어서 넣었다고?
아니요, 그 나인테일 꼬리를 담갔다 뺀 육수로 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인테일 특제 꼬리곰탕.
그렇게 들으니까 뭔가 좀 더러운 것 같은데.
아, 완전 깨끗해요. 나인테일이 맨날 꼬리를 샴푸로 막 감고 그 에센스까지 뿌리거든요. 예.
무슨 꼬리를 샴푸로 감아?
진짜예요? 아, 그러면 그 인증샷 같은 거 한번 찍으세요. 예.
응? 이걸 뭐하러 찍어?
원래 이런 데 오면은 이 사진 찍어갖고 막 자랑하고 그러잖아요. 인스타 같은 데 딱 올려갖고 샵 포켓몬 카페, 샵 나인테일 특제 꼬리곰탕 뭐 이렇게. 예.
전혀 안 찍고 싶은데.
아이, 그러지 말고 한번 찍어봐요.
아이고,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갖고 못 찍어요.
그러면 저희 포켓몬 카페 특제 보조 배터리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포켓몬 특제 보조 배터리는 또 뭐야? 그러니까 이게 포켓몬 특제 보조 배터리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그냥 보조 배터리잖아.
그냥 보조 배터리가 아니에요. 네, 그거는 바로 피카츄 100만 볼트로 충전한 피카츄 특제 보조 배터리.
뭐?
지금 이 카페 전기도 다 그 피카츄 100만 볼트로 쓰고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진짜 기가 막힌다.
자, 그러면 얼른 그 나인테일 특제 꼬리곰탕이랑 이상해풀 특제 김밥 드시죠.
아, 진짜 별로 안 먹고 싶다.
식사를 안 하신다. 그럼 어떻게 바로 후식 준비해 드릴까요?
후식? 후식은 삶은 계란이야?
그거는 계란이 아니에요.
응? 이거 계란 맞잖아.
알알입니다.
뭐라고? 아라리?
네, 삶은 알알이.
아니, 아라리를 누가 삶아 먹어?
저희 포켓몬 카페에서만 먹을 수 있죠?
아, 아빠, 이제 그만하자.
왜? 시우 너 포켓몬 카페 가고 싶다며. 그래서 아빠가 엄청 많이 준비한 건데 저 뒤에 그 파오리 대파도 있어.
아니야, 나 이제 포켓몬 카페 별로 안 가고 싶어졌어.
진짜?
응, 왠지 갔는데 진짜 이러면 충격 먹을 것 같아.
아, 난 이제 슬슬 재미가 붙고 있었는데 아쉽네.
아, 이게 무슨 아라리야. 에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띵골.